안녕하세요. 정일교 메신저TV 정일교 소장입니다. 오늘은 오산에 위치한 어, 공장, 공장을 소개하려고 현장에 나왔는데요. 어, 경기도에 위치 좋은 곳에 어, 공장이나 물류창고 운영하실 분들에게는 좋은 부동산 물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해당 건물로 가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모든 부동산에는 장점과 단점이 있기 마련인데요. 어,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이라고 하면 어, 이 차선 보시는 이 이 차선, 왕복 이 차선에서 들어오는 이 진입로가 어, 좀 좁다는, 좀 좁다는 게 단점이란 단점인데요. 그 외에는 입지적으로 그렇고 또 시세 대비 단가도 그렇고 저렴하게 어, 잘 나왔습니다. 한번 해당 건물 공장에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부동산이 오산시에 있는 어, 서동, 어, 서동에 있는 위치한 공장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왕복 이 차선, 이 차선에서 어, 바로 진입을 해서 한 이십, 삼십 미터 안쪽에 있는 건물인데요. 한번 가서 한번 보도록 하시죠. 어, 토지 평수는 총 칠백사십팔 평으로 어, 구성되어 있고 건물이 두 동이 되어 있습니다. 두 동. 하나는 사무동, 하나는 어, 공장동, 공장동. 발음이 안 되네요. 공장동. 그러니까 창고로 쓰고 있죠. 창고, 물류창고. 어, 또 예전에 또 제조까지 했다고 하니까요. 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 지금 이 도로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 차선에서 한 이십 미터 바로 들어와서 지금 담벼락으로 해서 이 뒤쪽에 위치한 어, 토지와 어, 건물, 공장인데요. 한번 주변 한번 보면서 안쪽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소개하는 토지 공장은 어, 용도지역은 자연 녹지지역입니다. 자연 녹지지역. 자연 녹지지역. 도시지역에 있다 보니까 자연 녹지지역, 어, 건폐율 이십 퍼센트죠. 지금 이 건물 맞은편에도 지금 한참 건축 중인데요. 원룸 건물로 보여집니다. 원룸 건물로. 어, 오늘 소개하는 건물 보면은 이 펜스 쳐진 곳, 공장 뒤에, 창고 뒤에 펜스 쳐진 곳이 바로 경계가 되겠습니다. 담벼락 기준 해가지고, 네, 이 우측으로, 예. <clears throat> 한번 공장 안으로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대지평수 칠백사십팔 평에 건물이 두 동으로 사무동과 공장동으로 나눠져 있고요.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안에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주차 대수가 상당한데요. 어, 건축물 대장에 나와 있는 걸로는 주차를 열세 대, 열세 대, 어, 하는 걸로 되어 있죠. 하지만 뭐 주차하기에 따라서 뭐 스무 대까지도 주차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이는 것이 창고동, 공장동이고요. 어, 오른쪽이 사무동, 아, 그냥 회사 사옥으로 쓰고 있는 거죠. 보시면 이쪽에 보이는 그런 돌들도 전라북도 익산에서 유명한 돌들을 또, 어, 매입하셔서 또 적용으로 이렇게 꾸며 놓으셨다고 하시네요. 어, 보시면은 제가 돌에 대해서 잘, 석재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 <laughs> 좋은 돌들을 이렇게 적용을 하셨고, 보면 또 이쪽에 이렇게, 어, 멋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아기자기하게 오작교, 오작교도 이렇게 잘 꾸며 놓으셨습니다. 어, 잉어도 산다고 하는데 잉어는 음, 안 보입니다. 잉어는 안 보이고요. 오작교에 잉어도 산다고 하는데요. 경계를 말씀드리면 요 펜스, 펜스 쳐진 곳 요 뒤쪽으로 해가지고 쭉 해서 칠백사십팔 평, 칠백사십팔 평 두 필지로 되어 있죠. 두 필지로 이렇게 해서 이 오작교 뒤로 해가지고 이 건물 뒤로 해서 칠백사십팔 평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작교를 건너지 않겠습니다. 오작교는 건너지 않고 바로 뒤로 가서, 네, 본 건물 사무동은, 어, 삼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공장동은 이 층으로, 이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보면은 뭐 냉장 창고, 냉동 창고 그 대규모로, 어, 운영 중이고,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어, 기숙사, 어, 사무실, 대강당으로 해가지고, 네, 이용 중입니다. 오늘 날씨가 좋네요. 어, 건물 매매가가, 매매가가 현재 지금 삼십육억에 나왔고요. 삼십육억에 자연 녹지죠. 건축물 이천삼 년도에, 이천삼 년도에, 어, 지었기 때문에 한 십팔 년? 십팔 년, 십구 년, 한 이십 년 가까이 된 것 같습니다. 건물은 좀 노후가 됐는데요. 입지적으로 볼 때, 어, 여기 소개하는 오산시 서동이 오산 세교 삼 지구에 에, 예상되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또 큰 서동 저수지가 있고요. 그래서 이쪽 주변에 볼 때는 한 카페나, 어, 저수지가 있기 때문에 카페 위주로 다시 리모델링해서, 어, 베이커리, 커피숍으로, 어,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뒤쪽에도 이렇게 막 계속 건물들이 지어진 걸 볼 수가 있죠.
제가 영상 하단에, 영상 하단에 음, 매매가와 토지 평수, 어, 세부 사항들을 어, 영상 하단에 기재해 놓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드론 촬영해서 이 위치를 좀 쉽게 알 수 있게끔 제가 영상을 찍어서 또 영상 하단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입로가 조금 좁은 것이 이제 흠인데요. 뭐 이런 부분들은 뭐 진입로가 너무 길지 않기 때문에 바로 들어와서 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정도에 위치하고 있어서 어, 진입하는 것에서 큰 무리는 없습니다. 큰 차 들어온 것도 무리 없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